우와, 이거는요, 그거,
심지어 바늘 걸리지도 않았어.
우와, 학꽁치. 야, 대삼치 아니에요? 길이가 대삼치인데.
아씨, 이거 잠깐만 엉켜있네.
야, 학꽁치 겁나 무섭게 생겼다. 이렇게 큰 거 저 태어나서 처음 봐요. 와, 괴물이다. 대삼치가 살 빠진 거 아니에요? 이빨이, 일단은요, 이빨이 대삼치 이빨인데요. 대삼치 맞, 진짜요. 알았어요. 제보해볼게요.
아니, 바늘 안 꼽혔는데.
알았어요. 예. 오, 흔든다. 잠깐만요. 야, 이거 진짜 줄자로 한번 재볼게요. 와, 이거 끈질긴 생명력 봐봐요. 와, 자연의 신비란 놀랍습니다. 여기 또 찍혔다. 학꽁치는 확실해요, 그죠? 오! 손 베었어요?
아니, 괜찮은데.
입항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손 찔렸죠? 피나죠?
아니.
빨리 말해요. 아프면 일찍 들어가야지.
짜증나네.
잘라버려요. 거의 어쩔 수 없는. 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거 줄자로 한번 재볼게요. 예. 이거 메단데, 학꽁치 메단데. 잠깐만요. 줄자 한번 재볼게요.
학꽁치 아닌데, 이거.
동갈치 아이가 동갈치?
크다, 크다.
이빨 있어요?
예.
이빨이 동갈치인데 이거.
아닌데, 학꽁치인데요. 왜냐면, 학꽁치이고 싶거든요, 제가. 77! kg 구워서 제공되는 엄청난 서비스. 이런 선장이 어디 있습니까? 아, 편의점 도시락 같은 거 제공해봤자 뭐합니까? 저런 거 방금 잡은 위장을 구워줘야지. 잠깐만요. 준비하고 계십니다. 이게 화순총보다 굉장히 원시적인 무기라 가지고요. 장전이 최소 5분 걸립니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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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치의 오차도 없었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진정해. 안 아픈데 찔렀다고. 걱정하지 마. 빼서 바로 보내줄게. 걱정하지 마. 네가 움직일수록 상처가 더 깊어져. 오케이. 4kg, 4kg. 이거 통통한데.
นะเจ้านายผมโอ้โหปลาทองเพียบเลย
에다! 그거 참치예요, 지금? 어? 와, 참치였어요?
솔직히,
와.
커피 한 잔.
그 쇼크리더 어느 회사 거예요?
그게 아니고, 드랙을 너무 많이 잡아가지고.
그 드랙은 어디 회사 거예요? 그 드랙을 쫀 손은 어디 회사 손인데, 그.
아,
어! 제가 tuna라고 예측이 됩니다. 형님, 대성호는 tuna 전용병이 됩니다. 와.
온다.
네, 곧 비 내리겠다. 와. 저거 다 소나기 덩어리 같은데요? 네, 네. 그죠? 네.
아니, 보인다, 보인다, 보인다.
오.
삼치 같은데?
네. 그래도 500g에 10,000원짜리. 오케이.
아, 정확히 들었다.
아, 심장 쪽 찔렀네. 이러면 보내주면 못 사는데. 저는 릴리즈 전용선이기 때문에 심장 절대 안 찌르거든요. 오케이.
ว้ายไม่โดนหลำแดกเลยสัตว์
테이크아웃만 하는 거예요? 매장은 안 하고요? 매장도 있고요? 아. 네, 좀 오해 소지가 있던데요. 그 빨리 빨리 없애버리죠. 새로. 그러니까 딱 보면 요즘 테이크아웃만 하는 횟집이 많아가지고 아, 네. 드롭봉이요? 오케이. 이야. Landing! Super ultra landing! 5분 안 잡히면 들어갈게요, 이제. 지금부터 5분입니다, 5분. 설마 이렇게 막 2시간 이상 잡는 건 아니겠지, 설마. 오케이. 오케이.
바로 보내주겠습니다. 안 아픈데 찔렀고, 안 아프게 메탈 벗기고, 바로 릴리즈. 선진국 낚시.
เฮ้ยจุ๊บอ๋อได้อีกตัวนึงแล้วเพื่อน เย้
이리 갔다 저리 갔다 하는 거 보면 잠깐만, 이거 여성 비하가 아닙니다. 여성 비하가 수컷 같네, 수컷. 지금 수컷 같아요. 왔다, 이리저리 왔다 갔다 하는 거 보니까 이게 수컷의 마음을 갖고 있구만. 저는 절대 여성 비하를 하는 선장이 아닙니다. 떴어요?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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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바로 릴리즈 시켜줄게요. 비 온다. 와. 비 온다! 비 온다, 비 온다! 대강대강이에요. 왜 갑자기 연락이 안 돼? 대강대강 좀 합시다. 대강대강. 비 오는데 지금 사람이 사람같이 살아야지. 아니, 비 맞으면서 뭐 하는 거야, 참네. 이 최첨단 문명사회. 예? 비를 피하고 살아야지, 문명사회면. 이게 고기의 기를 꺾는 그 신호거든요. 음성. 음향학 들어보셨죠? 음향학. 기고시키는 소리를 아직 못 찾았어요. 근데 고기에 기를 꺾는 음향은 제가 찾았거든요. 오케이. 오케이.